야, 오늘 수학 시간 완전 지루하지 않았어? 아, 자고 싶은데 수학쌤 무서워서 자제도 못하고 나 하루 종일 눈 뜨고 멍 때리고 있었잖아. 너도 봤어? <laughs> 못 봤다고? 서운한데? 나는 수학 시간에 너 힐끔힐끔 계속 봤는데. <laughs> 아, 때리지 마. 진짜. 뭐만 하면 어? 주먹부터 날아가고. 아주 그냥 조폭이야, 조폭. <laughs> 학교도 끝났는데 이제 뭐 할 거야? 학원? 학원 갈 거야? 야, 공부를 누가 하냐. 나랑 오늘만 놀면 안 돼? 응? 아, 오늘만 놀자. 노래방 내가 쏠게. 어때, 어때, 어때? 고로도 부족해? 그럼 떡볶이도 내가 살게. 좋지? 가자, 가자. 나 너랑 안 논 지 5조 5억 년 돼서 진짜 놀고 싶었단 말이야. 오, 일이 있는데? 같이 가는 거다. 너 있잖아. 좋아하는 사람 있어? 뜬금없이 왜 물어보냐고? 그냥 궁금하잖아. 없어? <laughs> 다행이다. 뭐가 다행이냐니. 그냥 같은 솔로 부대인데, 어? 너만 남친 생기면 좀 그렇잖아? 친구에 대한 의리가 아니라고, 그건. 그것 때문이야. 진짜 별뜻 없다니까? 진짜야. 떡볶이 먼저 먹을 거야? 아니면 노래방 먼저 갈 거야? 떡볶이? 그래. 분식집 먼저 가자. 가는 길인데 심심하니까 우리 말 좀 하면서 갈까? 아무 말도 안 하면서 가면 뻘쭘하잖냐.
너 이상형이 어떻게 돼? 음, 응. 그리고 또? 의외네. 그런 사람 좋아하는구나. 나는 내 이상형은 동갑이 좋아. 응. 동갑이 좋은데 그 중에서도 그냥 같이 있으면 편하고 그런 사람이 좋더라. 너 같은 사람? 아, 장난이야. 꼭 그렇게 주먹부터 든다니까. 있잖아. 사실 내 이상형 진짜 너 맞아. 그래서 어쩌라고라니. 보통 이상형을 좋아하잖아? 있잖아. 뜬금없지만 나 네가 좋아. 진심이야. 웃을 때 입꼬리 올라가는 것도 귀엽고 머리 귀 뒤로 쓸어넘기는 것도 예뻐. 네가 좋아. 좋아해.